하면 아, 청각장애인이 뭐 그 얼마나 올지도 모르는데 그런 인력을 뭐 그렇게 쓸 수 있겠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잖아요.
네.
예, 그런데 해설사를 뽑을 때 또 이 해설사가 그냥 이렇게 뽑히는 게 아니고 또 일정 훈련 기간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예.
예, 수화 통역을 할 줄 아는 사람 뭐 그 부분에 있어서 뭐 인센티브를 주건 아니면은 티오를 주건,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수화 통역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이 해설사도 할 수 있도록, 또 평소에는 그냥 수화가 아니라 일반적인 해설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인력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그리고 참고로 지금 부산의료원에서 간호부 전체가 지금 수화를 배우고 있습니다.
예, 들었습니다.
예, 예. 그런 것처럼, 어, 간단한, 예를 들어서 간단한 뭐 안내를 하는 뭐 전문적인 해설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예, 그런 부분들은 이 해설사 전부가 또 수화를 간단하게 배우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 일단 관람을 하러 온 그 관람객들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어, 여기에서 일반적인 언어로 제공이 되는 모든 정보는 수어, 이제는 수화라고 부르지 않고 수어라고 하거든요. 하나의 언어로 생각을 해서.
예.
예, 그래서 수어로 제공이 되어야 되고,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말씀드린 대로, 어, 인력을 양쪽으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분이 수화 통역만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꼭 적극적으로 좀 실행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거듭.
알겠습니다. 예. 이제 지난번에, 어, 지난 오월 달에 이제 우리 해설사를 어, 공모를 했는데, 어, 정말 훌륭한 분들 팔십 한 대분이 이제 신청을 하셨습니다.
예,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엄격하게 심사를 했는데 열 분을 뽑았는데, 이분들이 이제 에, 미처 이제 이 부분을 생각을 안 하고 주로 막 외국어 구사 능력이 있고 이 분야 전문 공부를 하신 분 중심으로 이제 일단 열 분을 뽑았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네,
그런데 우선 이분들 중에서 이제 수화가 가능한지도 한번 챙겨보고, 앞으로 이제 이 인력 가지고 모자라니까 추가로 채용을 할 때는 그런 점을 감안을 해서 그렇게 챙기겠습니다.
네, 네, 예. 아니면 그 직원 안에서 예, 수화, 수화를 할 수 있는, 사실 외국어 중심으로 뽑으셨다고 하셨는데 수화 역시 수어라고 해서 하나의 외국어 똑같은 그 위상을 가지는 언어거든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직원 안에서라도 직원을 음. 뽑으실 때라도 그 누가 수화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예, 만약 뽑으시면, 만약에 아니고 뽑으신다면 또 필요한 경우에 그분이 그 수화를 할 수 있는 직원이 또 보조, 어, 그 역할을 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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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은, 어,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어떤 형태로든 고민을 하겠습니다.